강과 호수, 붕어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좋다.
아, 아, 역시 겨울붕어. 망이 작네. <laughs> 야, 멋지네요. 이런 토종터에서 사십육이면 우와, 이야, 낮에 지렁에서 옥수수로 바꾼
한겨울 설경 속에서 펼쳐지는 월척대 탐험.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여유있게
붕어다. 이야,
어디서도 흔히 볼 수 없는 서른의 월척.
이 눈 오는 날 귀한 붕어 나옵니다. 귀한 붕어.
강호 얼레꾼의 겨울은 뜨겁기만 하다. 한파가 몰아닥친 어느 날 오후 강호 얼레꾼이 선택한 출조지는 전라남도 영암입니다. 영하의 날씨를 피해 늦어맞게 찾은 저수지. 과연 이곳에 붕어가 있을까요?
어, 이곳은 영암에 있는 토종터입니다. 조그마한 소류지인데 겨울 낚시터이고요. 어, 여름철이나 그때 와서 낚시했을 때는 뭐 전체 전역이 다 마름으로 쩔어 있는 것도 있지만 평균적인 씨알이 너무 작, 작습니다. 근데 이 한 겨울철에 봄철에 오면은 어, 월척부터 사자까지, 사자도 뭐 중간까지도 볼 수 있는 굉장히 영암 쪽에서는 유명한 토종터지만 사자터입니다.
베테랑 낚시꾼들 사이에선 한겨울 월척터로 소문이 자자한 곳. 황금 시즌 못지않게 대박 조황이 이어져 왔습니다. 한겨울 대물 손맛을 그리워하는 낚시꾼들의 보물 아지트. 기록 경신도 꿈꿀 수 있습니다.
장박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어, 현재 이곳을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밤낚시 한 분이 두 분 계셨는데 저하고 아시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그분 말씀으로는 밤에 이 조그마한 토종터에서 놀랄만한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사십칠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겨울 낚시터고 잔바리터입니다, 원래. 근데 겨울에만 이런 씨알들이 출현하는 곳이라 겨울에 이렇게 많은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계시는 거고, 어, 제가 알기로는 여기 사십사, 사십오가 최대인지 알고 있었는데 오늘 사십칠은 저도 지금 처음 봤습니다. 이따 한번 봐보든지 하겠습니다. 타짜 찍을 수 있어요?
기록적인 월척 붕어의 얼굴이 내심 궁금했던 터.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직접 찾아왔는데요.
아, 크다. 그것도 딱 너무 쓰겠다. 망이 작네.
아, 이게 저기서
망을 큰 놈으로 갖고 오셔야지. 그래서 그게 몇 시에요?
이것이 사십육, 사십육 점 오.
손 좀 내리고, 그래 더 크게 보이고 눈도 이렇게 살아있어야지. 몇 칸대에 나왔습니까?
옥수수에 저 사 점 팔 칸.
사 점 팔 칸의 옥수수 시간은?
사 점 팔에 옥수수에 그 이것이 새벽 세 시.
야, 가장 낚시꾼들이 힘들어하는 시간에 나왔네.
예.
야, 멋지네요. 이런 토종터에서 사십육이면 베스트의 오자하고 똑같습니다.
대단하죠. 예. 그렇다고 봐야죠. 예.
어, 실력이 많이 늘으셨습니다. <laughs> 오오오.
오,
야야야야야.
살살해라.
잘 잘해라.
양손으로 들기에도 벅찬 대형 붕어.
아니, 그렇게 크게 입질할 것은 아니고 살살 한 두 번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삼십 분 동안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냅둬버렸죠. 그대로 놔둬버렸어요. 근데 이제 그것이 제대로 올리는 것이 쫙 쉽게 말해서 그림같이 올려버렸어요. 그림같이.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에, 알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 겨울철에 멋진 대물 사짜붕어 봅니다. 좋은 구경했습니다.
어망을 가득 채운 토종터의 월척들. 한겨울에도 대박 조황을 허락해주는 소류지가 놀라울 따름인데요. 사자 이상의 붕어에 대한 기대감만 더욱 커져갑니다.
어, 이 저수지는 뭐 십 년 전부터 다녔던 곳이라 겨울 낚시터란 걸 아니까. 근데 시간상으로 우리가 도착한 시간이 열두 시가 넘어서 그게 좀 애매했는데 나올까? 그리고 많은 꾼들이 계셔가지고 어, 어떤 비어있는 자리, 아, 이 정도 자리면 해볼 만 하겠다. 어, 상류, 어, 상류 쪽에, 어, 놓이는 쪽, 이쪽 부분에 떼장이 있어서 떼장 있는 부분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한겨울 붕어들의 포근한 안식처가 되어주는 떼장. 줄기가 사가든 자리엔 먹잇감도 풍부하고 수온도 따뜻하고 물색도 좋습니다. 그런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뭐.
오, 육 대 떼장 옆에.
아하, 카메라 세팅하기 전에 고기 나와버렸네.
음.
아, 아예 한번 보시자고.
그래도 올려야지.
얼마큼 커요?
봐봐, 무조건 월척이야. 으.
오메.
아, 아, 역시 겨울붕어, 황금붕어.
우와.
아, 세팅하면서 가장 긴데 오칠대 저 떼짱 옆으로 붙여놨는데 옥수수 하나에 멋진 월척 나와줬습니다. 와, 지금 알이 빵빵하니 배긴 것 같기도 하고 대낮에 대 세 대째 피고 있는데 나왔어. 삼십이 점 오. 와, 근데 빵이
낚시 준비 중에 미리 던져놓은 옥수수 채비에 낚아올린 삼십이 점 오 센티미터의 월척 붕어. 체고 역시 훌륭합니다.
소리 안 줘야 되는데.
아담한 규모지만 한겨울의 황금 대물터로서 압도적 위엄을 자랑하는 소류지. 옥수수 미끼로 낚시를 하다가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는데요. 붕어들의 활성도를 높이기 위해 지렁이 생미끼도 동시에 써보기로 합니다.
지렁이 짝밥 삼아서 보세요, 한번 붕어. 옥수수에 입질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못 본 것이 씨알이 안 커. 질질 끄고 다닌 것이 이제 <laughs>
가볍게 들려 나오는 녀석, 씨알이 아담하네요.
제가 <clears throat> 입질도 없고 어, 이렇게 작은 고기가 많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렁이를 한번 달아봤습니다. 지렁이하고 떡밥하고 짝밥을 썼는데 지렁이 미끼에 이런 귀여운 붕어. 이게 이곳 같은 경우는 밤낚시하면 새우 아니면 옥수수. 이제 대세는 옥수수를 많이 쓰는데 지렁이 쓰니까 바로 귀요미 붕어 한 마리 나왔어요. 가시게.
옥수수로 바꾸신 거예요?
네. 어, 이곳은 금방 봤다시피 씨알이 지렁이나 떡밥이는 잘기 때문에 그냥 옥수수로 마리수보다는 어, 그래도 준척 이상 볼 수 있게 옥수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레꾼이 노리는 것은 준척 이상의 큰 붕어. 씨알 선별 효과가 높은 옥수수 미끼를 믿어보기로 합니다.
현재 대편성은 네 대에 있습니다. 가장 짧은 데는 삼십육 대부터 가장 긴 데는 또 떼짱 쪽에 붙여놓은 오십칠 대. 수심은 저 떼짱 있는 쪽이 약간 낮은 편인데 일 미터 한 삼, 사십, 이쪽으로는 한 일 미터 오, 육십 정도, 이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이 자리에 앉은 것은 겨울철이라 아무래도 바람이 심한데 이 자리 자체가 가장 좀 바람이 저쪽 맞은편하고 이쪽이 바람이 막아진 것 같아서 좀 바람을 좀 피해서 앉은 자리입니다. 우측에 떼짱이 있고 왼쪽에는 수몰나무가 조금 있는데 전체적으로 바람 영향이 좀 덜한 것 같아서, 어, 현재 미끼는, 어, 뭐 떡밥, 지렁이, 옥수수 다 쓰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옥수수를 써야지만 새우나 씨알 좋은 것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렁이나, 어, 떡밥 같은 경우는 입질은 자주 오는데 씨알 선별력에서 너무 약하기 때문에, 어, 이곳 같은 경우는, 음, 거의 주로 구십 퍼센트 정도 옥수수, 새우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을 겁니다. 현재는 옥수수 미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옥수수 미끼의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지는 시간? 아니나 다를까 찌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그때입니다. 제법 묵직하게 느껴지는 힘. 물텀벙 소리도 우렁찹니다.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녀석. 과연 월척이 맞을지 무척 궁금한데요.
그렇지. 뜰채를 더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자리가 높아서.
혹여나 놓치기라도 할까봐 조심스럽게 건져 올리는 얼레꾼. 붕어를 품에 안은 얼굴에 한방 미소가 번지네요.
낮에 금방 옥수수, 지렁이에서 옥수수로 바꾼 씨알입니다.
두 번째 나온 월척입니다. 금방 멘트에 지렁이 있으면 작다 확인하고 옥수수로 <laughs> 바꿔놨는데 던지자마자 오 분도 안 된 것 같습니다. 오 분도 안 됐는데 어, 무조건 월척인 것 같습니다. 빵빵하니 어, 야, 대낮 지금 한 시 좀 넘은 것 같은데 멋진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번 개척해 볼까요? 역시 겨울철이라 어, 아직도 산란 되려면 뭐 한두 달 있어야 되는데 일단 배가 빵빵합니다. 그리고 야, 깨끗하니 오! 철구부터 시작해 가지고 정말 멋진 붕어, 그것도 오후 한두 시경에 <laughs> 나와준 멋진 월척 붕어입니다.
옥수수 미끼로 낚은 두 번째 월척, 토종터 붕어답게 매끈하네요.
방금 지렁이로 이런 거 나옵니다 하면서 옥수수로 바뀌었는데 바로 이 멋진 월척 붕어 나와줬습니다. 잘 가시게.
단시간에 두 마리의 월척을 낚아낸 채비가 궁금한데요. 목줄 일 점 오와 원줄 이 호를 쓰고 붕어 바늘 육 호에 이 점 팔 그램 찌를 사용한 얼레 채비입니다. 지금까지의 채비를 고수하며 낚시를 이어가는 꾼. 바람이 잦아들지 않아 캐스팅하기가 쉽진 않은데요. 찌만 잘 세우면 월척 낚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방금 저는 마법을 부렸습니다. 마법을. 지렁이하고 입질이 없길래 지렁이하고 떡밥, 사공대에 지렁이하고 떡밥을 어, 짝밥으로 써서 바꿔놨더니 바로 지렁이에 한 다섯 치나 되는 붕어가 나왔었는데, 아, 이것은 역시나 지렁이 쓰면 안 됩니다 하고 옥수수로 바꿨는데 아마 오 분도 안 된 것 같습니다. 오 분도 안 됐는데 아랫바늘 옥수수 먹고 멋진 월척이 나와졌습니다. 사공대에서 맨바닥에서 나왔습니다.
옥수수 미끼를 믿고 기다림을 이어가는 시간.
야, 이것도 입질이냐? 이것도 입질인데.
또 다시 찾아온 입질의 징후. 허나 좀처럼 찌를 올리지 못하네요.
근데 오늘은 어, 운이 좋다고 할까요? 사실 열두 시 넘어서 붕어 월척 잡는다는 것이 토종터에서 어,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정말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자 붕어에 대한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에 두 마리 월척을 낚았으니 흡족합니다. 아침 일찍부터 반갑지 않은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이야, 눈 많이 오네. 낚시꾼들에게는 가장 힘든 계절이네요. 얼음 얼고 바람 불고 손맛은 보고 싶고, 가장 어려운 시기, 정말 눈은 멋지게 오고 있는데 그래도 손맛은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출조는 해야겠죠. 오늘 갈 곳이 수심이 좀 낮은 곳인데 거기를 가보기 위해서 채비를 살짝 손보고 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좀 눈이 많이 오고 있는데 오늘 갈 곳이 수심이 별로 안 나오는 곳입니다. 사십에서 한 육십 정도. 어, 얼지만 않으면 뭐 많은 손맛은 보, 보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한겨울철에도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이고, 가장 재밌는 곳은 어, 몇 년 전에 초등학생이 산란기철에 오자를 잡은 곳입니다. 어, 거기 수심이 너무 낮다 보니까 저희들이 쓰고 있는 보통 이 찌 자체가 평균적으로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저희들이 쓰고 있는 얼레채비 자체는 뭐 얼레든 반얼레든 간에 목줄 길이가 보통 이십에서 이십삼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찌 다리를 감는 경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단찌, 어, 뭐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없는 분도 계실 건데, 이렇게 수심이 안 나올 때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게 이십팔 센티미터짜리 찌입니다. 오늘은 그 수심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 단찌 이걸 사용할 거면서 또 직공채비 이십팔이지만 수심이 사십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도 줄을 감기 때문에 직공채비로 바꿔서 어, 오늘 그쪽으로 가서 손맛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이십팔 센티미터 단찌를 사용해서 직공으로 반월래 채비를 꾸렸는데요. 수심이 낮은 포인트에서 줄 걸림 없이 낚시를 하기에 안성맞춤인 채비입니다.
오늘 제가 알기로는 그 낚시할 포인트가 개구리밥이 상당히 아직도 녹지 않아 가지고 많이 쌓여 있습니다. 붕어가 수심이 안 나오다 보니까 개구리밥 밑에서만 붕어가 나온 걸로 지금 어떤 정보를 들었기 때문에 개구리밥을 뚫고 내려가야 됩니다. 수심은 안 나오고. 그래서 오늘 찌마침은 약간 무겁고 자체적으로 지금 보면 어, 이건 바늘레 찌마침인데 바늘 달고 여기에 어, 핀돌이 하나 달고 자체적으로 직공을 해서 가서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구리밥이라는 복병이 숨어있는 곳이라면 채비에 특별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요. 장애물을 뚫고 바닥에 제대로 안착시키려면 무거운 찌맞춤과 직공 채비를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어, 찌맞춤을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새롭네요. 수심이 낮은 경우는 뭐 바늘레 알레 의미 없이 다 뽕돌이 먼저 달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그 현장 가서 낚시할 곳이 수심이 워낙 안 나오기 때문에 오늘 어, 뽕돌하고 바늘 같은 경우는 아마 이런 식으로 서 있을 겁니다. 어, 수심이 깊으면 뭐 뽕돌, 바늘 번갈아 가면서 바닥에 닿을 수 있지만 오늘은 수심이 낮은 경우는 먼저 툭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옛날 바닥 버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낚시가 될 겁니다.
대물낚시의 표준 찌맞춤이었던 방식을 그대로 적용해 직공 채비를 한 얼레꾼. 개구리밥이라는 장애물을 뚫고 대형 월척을 걸어내는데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함박눈이 쏟아지는 가운데 출조길에 오르는 얼레꾼.
오늘 낚시 하시겠어요, 그래서?
아, 뭐 우리 일명 좀 나쁜 말로 하면 먼 놈이라고. 그래도 눈 올 때 붕어 한 마리 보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그래도 눈 무서워하면 낚시 못하죠. 도전해봐야죠. 그래도 눈 오는 날 첫 붕어 이십오 년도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눈발을 헤치며 한 걸음에 달려간 곳 전라남도 광주의 영산강입니다. 다양한 물길을 품고 있는 복합 지형인데요. 얼레꾼은 오늘 상류 둔봉 쪽에 자리해 한겨울 대형 붕어를 공략해볼 참입니다. 험한 눈길을 지나 드디어 마주한 포인트.
아야, 뻘층에 눈에 앞에 개구리밥에 <laughs> 하얀색 백설에 여기서 붕어가 나와줄련가 칠란가 오긴 왔는데 그래도 자원이 있는 곳이니 나온다 보고 한번 해봐야죠 뭐. 거기 계시죠? 거기 계셔? 아이고, 눈 오는 날 대단하십니다. 음. 어휴, 붕어도 잡아놓으시고. <laughs> 이야, 이 눈 오는 날 대단하시네. 진정한 꾼이십니다. <laughs> 이 개구리밥에 짧은 찌로 두 대 가지고, 아유, 그래도 눈 오는 날 이 정도 조과가 나오면,
예, 어제는 입질 좋았는데 지금은 별로 입질이 없네요.
그래도 아유, 오전에 저 정도 조과 같으면 훌륭한 정화네. 훌륭한 정화. 더군다나 이 남들이 봤을 때는 늪이라 할 거 아니에요. 지금 개구리밥인데 <laughs> 우리가 영화 같은 데 보면 습지 늪에서 낚시를 하는 건데, 저 늪에서 붕어가 나오면 아이고 그냥 뭐 땅바닥에서 붕어 걸러온 것처럼 걸어오는 것처럼 느껴지겠는데.
와, 이거 뭐,
혹설을 뚫고 꿋꿋하게 낚아낸 붕어들, 씨알도 제법 빵빵합니다.
아니, 뭐 먹고 나온 거야, 이거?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어, 강계붕어고 지금 겨울철이라 살이 좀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시기 지금 눈 오고 이런 상태에서 붕어 얼굴 본다는 것이 정말 어떤 꿈만의, 꾼들만의 가지고 있는, 음, 재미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우, 그나저나 이 악조건 날씨에 이 정도 손맛 보신 것이 진정한 꾼이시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붕어들의 움직임을 확인했으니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겠죠. 하얀 설경을 배경으로 사자 이상 월척 붕어와의 드라마틱한 만남을 이룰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